안녕하세요 여러분, 쎄오.
손흥민 뻘컵 이틀이죠?
이틀.
아, 유튜브 이틀.
네, 안녕하세요.
오케이.
네. 유튜버 이틀입니다.
작업 시간이 대충 이틀 정도 걸린다 해서 진짜 이틀이야. 이틀 전에 이름.
예, 맞아요.
아무튼 오늘 저희가 여기 이렇게 모인 이유는 뭐죠?
또 친한 사람들끼리 풋살을 하러 왔는데 풋살의 꽃은 이 전문용어로 사격이에요.
그죠? 우리 어렸을 때 놀이터에서 진짜 많이 했죠.
공으로 이렇게 공으로 딱
그렇게 하나 기분 사는 거.
삐져갖고 싸우는 애들 꼭 있었어, 맞아.
이럴 때 아, 형이지.
그건 나야.
나한테 많이 맞았거든.
맞아, 맞아, 맞아.
아, 아무튼
맞던 애 때리네. 나는 옆에서 야 저 새끼야.
아무튼 그래서 사격을 하려면 어쨌든 맞는 사람 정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지.
그러니까 자기가 여기서 제일 약할 것 같다는 사람 빼고 뒤로 빠져주세요. 아니,
아, 나 너무 그런 것 같아.
오케이. 자, 그러면은 우리 풋살장에 왔으니까 공으로 할 수 있는 거 뭐가 있죠?
우선 리프팅, 슈팅, 원터치.
리프팅? 오케이.
네.
원터치 좋고.
원터치.
리프팅으로 그러면은 꼴찌를 정해볼까요, 우리? 남자는 주먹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1등, 2등, 3등 바로 시작해주시면 됩니다. 자, let's get it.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16개.
16개.
16개, 16개.
야.
자, 다시 갈게요. 자, 준비 시작. 자, 첫 번째 순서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자, 네, 시작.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4개.
네 개!
4개. 4개 했어.
야, 근데 거의 뭐 16개 한 것 같은데 4개였어.
그러니까 16개 같은 4개였어요. 정말 대단해. 멋있어. 2개라, 씨.
땅에서 높으시다.
아니, 들어가셔도 돼요.
아니. 프리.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다섯 개!
야, 5개! 골까지! 오케이.
가.
연습 없어요, 연습 없어요. 아! 두 개! 우리 여동생도 2개나 하겠다.
선배.
만두.
제요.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컨트롤 아니에요.
잠깐만, 반칙, 반칙, 반칙.
오케이. 두 개도 결승전이에요.
둘.
셋, 넷.
넷!
오케이, 반칙, 반칙.
반칙, 반칙.
반칙.
네 번째만
오케이, 오케이.
방해 없어요.
자.
방해하지 마요. 일단.
아!
둘, 셋,
오케이. 또.
또,
하나, 둘.
사람 쳤어. 하나, 둘,
셋. 오. 나 오늘 근데 처음 봐.
바로 사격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1번 선수.
이번 누가?
아, 네, 띠. 우리 여기 서 있어줘.
자, 다시 한번 할까 우리?
에이. 자, 두 번째 선수.
에이.
아, 너무 멀다 이거.
아, 우리 여기서 해야 되는데.
아,
아, 이거 못 맞추나?
앞에 보세요. 뒤에 보지 마세요. 다쳐요 진짜. 삐. 미미. 정한돌.
예. 올스타 손흥민.
손흥민 선수의 자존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응원 한번 해주세요.
올스타 손흥민 화이팅! 화이팅!
한 번 더, 한 번 더.
이거 한 번 더 할까요 그러면?
뭐 자신 있는 거 있으세요?
아, 골드킥.
원터치?
골라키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알겠습니다. 여기서
자, 먼저 하십시오. 졌으니까.
아, 너부터야?
네.
아니야, 아니야. 가위바위보 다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다시!
아, 먼저 할게.
네, 먼저 하세요.
아, 먼저 할게. 아, 먼저 할게, 먼저.
가위. 1번 선수 쎄오.
야, 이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떨리지?
아, 얌샘이.
이렇게 차도 된다고? 얌샘이야 진짜.
난 이거 100골 다 넣지.
그렇게 하면 다 한다.
어?
제가 하겠습니다. 3번.
아, 여기서. 아, 예.
이렇게. 어우 진짜.
야, 시작.
와.
너무 쉬웠나?
자, 다음 선수. 주번의
걔가 가볍게.
아, 야, 형.
아니, 왼발로 자기.
아, 왼발로 차기?
주발. 주발 아니면 왼발로.
왼발로 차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해하지 마요. 왼발이잖아.
아, 예. <laughs> 아, 미안, 미안. 가자!
알겠습니다.
네.
가자!
야, 다행이다. 야, 다행이다.
왜 이렇게 짜증이?
에이! 와, 진짜 늘라고 했는데.
나 빼고 다 실패했어? 와, 야, 문제 있는 거 아니냐? 어떻게 하냐? 코끼리 코를 한 바퀴, 두 바퀴.
바로 차야 되는구나. 아, 이게 이렇게 열 바퀴.
야! 시작! 하나.
둘, 셋,
야!
아, 어렵구만.
다섯 바퀴로 줄일까요?
오케이, 다섯 바퀴로. 자, 다섯 바퀴로 바로 다섯 바퀴 가겠습니다. 한 바퀴 빠르게, 두 바퀴.
하나, 둘, 다섯, 다섯 여기에요.
고! 네! 오케이! 자, 다음 바로 하겠습니다.
야, 겨우 진짜.
자, 바로 다음 선수. 준비 시작. 다섯, 오케이.
다섯,
진짜 어지러워.
진짜 어렵죠?
시작!
한
하나,
빠르게 빠르게.
바퀴, 다섯, 우와!
다섯, 오케이, 고! 뭐야, 오케이, 4명 다 서요. 4명 다 서요.
맞는 사람이 맞는 걸로.
네, 변명이 어디 없어요. 다 서요.
어려워 근데 진짜로.
제가 4번 차는 거예요. B. 첫 번째 가겠습니다. 첫 번째.
아, 진짜.
아이, 참 실수. 오케이.
오.
자, 마지막으로 갑니다. 아니다, 그 전에 뻘컵에게 평소에 해주고 싶었던 말.
저는 정말 꿈이 뻘컵씨 유튜버로 되고 싶습니다.
네?
아,
뻘컵이 뭐야? 유치원이 되고 싶다고요? 다시 말해봐요. 뭐라고요?
뻘컵씨 유튜브를 존중합니다.
유두요?
제가 풋살을 봤을 때 아주 섹시했습니다.
유두요?
정말로 섹시합니다.
아, 이제 유두를 존중한다고요?
네.
오케이, 다음 두 번째.
야, 갑자기 미친 새끼다.
저는 평소에 진짜 뻘컵님 진짜 존경하고 있고요.
오케이, 합격. 세 번째.
저는 사랑하고 존경하고 이렇게 항상 힘이 되고 싶습니다.
자, 존경하게 잘해서. 오케이, 합격하세요. 네. 합격하십시오.
오케이.
네.
쎄오 남편.
존경.
똑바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해보겠습니다. 자, 바로 차겠습니다.
아우.
자, 간다! 자, 바로 찹니다. 자, 준비해주세요.
알았어. 자, 가겠습니다. 앞에 봐요. 앞에 봐요. 갑니다. 자, 3, 2,
내가 고절하니.
자, 오늘 이렇게 추억 새록새록 하면서 풋살 사격 해보신 소감이 어떠신지 다들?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아쉽고요. 진짜 누가 나 진짜 싹 조질라 그랬는데 너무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아, 진짜로.
진짜 조지 워싱턴.
미국의 수도는?
하와이.
Yeah, that's right. Hey, hey, DC, DC.
나 감인 줄.
오케이, 아무튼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마지막으로 우리 그러면은 손흥민 선수 응원하면서 마무리할까요?
네.
세리머니, 오케이.
세리머니 다 같이? 오케이.
손흥민 선수가 앞으로도 부상 입지 않고 더 큰 선수로 롱런하고 더 멋있는 선수로 제 사고
롱런하고
부상 없이.
부상 없이 뻘컵 닮은 꼴 손흥민 선수 앞으로 더 크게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Let's get it!
Let's get it! 아우. 아, 잠깐만.
딱 뭐야?
조매주 화이팅!
아, 잠깐 이거 뭐.
Hey, I'm sorry.
야, 이거 산재 처리해, 산재 처리.
I'm sorry. I'm sorry.
와, 씨.
아무튼 지금까지 뻘컵.
수고하셨습니다.
이틀이었습니다.
여기 누구예요?
저 아빠입니다.
손흥민, 손흥민, Let's get it!
아,